안녕하세요. 인디게임의 0원 마케팅, 영원이냐 영혼이냐를 발표할 정봉재라고 합니다. 네. 첫날 첫 타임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무래도 제가 이 타이틀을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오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인디게임의 0원 마케팅이 뭐냐? 뭐 드림엑스데브? 정봉재? 뭐 들어보지도 못했던 것 같은데, 듣보잡인 것 같은데, 뭐 그런 말씀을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마 이런 느낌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재생이 <laughs> 볼륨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첫날 첫 타임이라 이런 항상 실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여전히 소리가 안 나오네요. 예. 소리가 안 나오나요?
누구냐 너?
네? 예, 예. 아까 확인했습니다. 일단 사운드가 안 나오는 관계로 네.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일단 영상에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그 보여드렸던 영상은 영화 올드보이에서 예, 누구냐 넌 그 대사로 시작을 멋지게 해보려고 했는데요. 예, 영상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인디게임의 0원 마케팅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일단 누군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넥슨에서 사업부서랑 개발부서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지금부터 2년 1개월 전에 아이봉 크리에이티브라는 회사를 창업을 했고요. 예, 현재는 드림엑스 데브라는 회사에서 계속 게임 개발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바일 게임을 개발하고요. 그 외 다양한 용역 개발 및 심지어 인력 알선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2014년 3월에 개인 사업자 1인 창업을 시작했고요. 사실 그동안 뭐 외부에 알려지든 알려지지 않든 간에 굉장히 쉬지 않고 여러 일들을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에는 드림엑스 데브라는 법인으로 전환을 했고요. 또 2분기에는 두 개의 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저 혼자 시작했고요. 그리고 한 해가 갈수록 우리 인력들이 100% 증가해가지고 1명, 2명, 올해는 4명까지 증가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창업을 한 이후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2014년 그 즈음에 굉장히 창업 열풍이 좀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누구나 100명이면 100명 모두 다 창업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가 창업한 이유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2014년도에 허니버터칩이 굉장히 인기였잖아요. 먹고 싶었는데 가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많았단 말이죠. 근데 그때 또 제 주변에서도 항상 사람들이 나도 창업할래. 누가 창업했대. 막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남들도 막 창업하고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창업을 막 촉진하려는 약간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저도 한번 창업을 해봐야겠다. 정말 캐주얼한 마음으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년 1개월 전에 강남 세무서에 가서 개인 사업자를 내고 어떠한 비전이라든지 어떠한 계획이라든지 큰 그림 없이 일단 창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창업을 하고 혼자 했더니 당연히 혼자 일을 하고 혼자 밥을 먹죠. 그래서 어디서 시작을 했냐면 선릉역 쪽에 있는 디캠프란 곳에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곳이 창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 창업을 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만히 있다 보면 뭔가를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예. 이때가 이제 3월이었는데요. 근데 점점 밖에 나가서 봄바람도 차갑고 뭔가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뭔가를 하나 만들어야겠다. 게임 회사를 다녔으니까 당연히 게임을 하나 만들어 봐야겠다. 하지만 저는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회사의 CTO인 백영훈 이사가 당시 졸업반이었거든요. 학교. 그래서 그 친구를 잘 설득하여 게임을 하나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3개월 동안 이 야전에 나와 있다 보니까 좀 배도 고프고 이 사회 부조리에 대해서도 약간 분노하게 되고 막 그런 화가 있는 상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뭐 부패 정치인이라든지 부패 공무원, 재벌 2세들을 이렇게 패는, 때리는 그런 게임을 하나 개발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느낄 수 있는 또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회사를 나와서 뭔가 작은 조직을 만들어서 게임을 만든다.
열심히 만드는 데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요즘 같은 세상에 구글 플레이, 애플 앱스토어에 게임을 올린다고 해서 과연 얼마나 다운이 일어날까요? 정말 하루에 적게는 한두 건? 많아야 10건 이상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게임을 찾아본다든지 그런 노력을 했는데 요즘은 마케팅에 노출되거나 또는 그런 오픈 마켓에서 에디팅해주는 또는 추천해주는 위에는 잘 다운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막상 출시하는 순간 겁이 탁 나는 거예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 3개월 동안 달려왔는데 이걸 어떻게 알리지? 어떻게 해야지? 겁이 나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그 당시에 어떤 자본금 자체가 많지도 않았기 때문에 돈을 들여서 마케팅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아, 돈을 들이지 말고 한번 이 게임을 알려봐야겠다 라고 했고요. 그때 선릉역 근처를 지나가고 있는데 This is Game 사무실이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This is Game 사무실을 찾아갑니다. 어떻게 찾아갔냐? 저러한 현수막을 들고 찾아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죠. 예, 저걸 들고 이제 This is Game 사무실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 기자님들이라든지 편집장님이 뭐야? 뭐 이렇게 놀라죠. 놀라고 저의 이야기를 이제 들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러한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왔다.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저 당시에는 회사를 나와서 혼자 사업을 하는데 돈은 없고 게임은 알려야겠고 그러한 니즈가 사실은 부끄러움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저기 This is Game을 갔더니 This is Game의 편집장님이 인터뷰 기사를 써주셨어요. 그리고 그 기사가 나갈 즈음에 2년 전에 NDC가 판교에서 합니다. 그래서 판교에 왔어요. 그래서 저런 걸 들고 가장 큰 강연을 가면 김정주 회장님이 강연하시는 날 한 2,000명의 사람들이 왔을 때 저걸 들고 있었어요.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어떻게든 내가 만든 게임을 한 사람이라도 다운을 받게 만들고 싶다라는 더 열망이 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네, 그 몸으로 때웠어요. 몸으로 때웠더니 한 기사가 나가고 NDC에 오고 한 일주일 사이에 2,000건의 다운로드가 일어났습니다. 사실 뭐 요즘 같은 세상에 2,000건의 다운로드가 큰 건 아니죠. 넥슨 같은 메이저 회사들이 게임 오픈과 동시에 1분 만에 달성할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2,000건 다운로드 시키는 얼마가 들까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앱을 설치하는 CPI라든지 앱을 설치하고 실행한다든지 앱을 설치하고 특정 뭐 레벨에 도달시키게 한다든지 같은 CPE, CPA를 하느냐에 따라서 최소 60만 원에서 700만 원의 돈이 듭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자발적으로 그 앱을 다운받았다라면 사실은 700만 원에 가까운 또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잠시 부끄러웠지만, 잠시 쪽팔렸지만 그거의 가치는 사실 700만 원 이상의 가치라고 요즘의 수치로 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영원 마케팅의 첫 번째 키워드는 몸빵입니다. 그 게임을 개발한 사람 또는 그 게임을 개발을 책임진 사람이 몸을 어떻게든 때우면 다운로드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활동의 부가적인 효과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뭐 몸빵을 딱 했더니 많은 분들이 예, 사운드가 계속 안 나온다. 예, 사운드가 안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송강호 씨가 이런 대사를 하죠. 영화 속에서. 밥은 먹고 다니냐? 예. 제가 저렇게 하고 났더니 주변 분들이 저한테 만날 때마다 밥은 먹고 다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도움의 손길이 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용역이라는 걸 하려고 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개발해 볼 수 있니? 이런 것도 할 수 있니? 라는 그런 도움의 손길이 오면서 밥을 먹고 다닐 수 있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회사의 선순환 구조가 들어오는 거죠. 돈이 들어오면 다음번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 당시는 뭐 아시는 분이 너무 바쁘다라고 해서 그분을 대신해서 회의에 참석해서 회의록을 작성해주는 10만 원짜리 용역도 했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회사 내에 돈이 들어오게 만듭니다. 돈이 들어오게 해서 다음번 작품을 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2000 다운로드를 했으니까 10,000 다운로드에 도전을 해보자 라는 그런 마음을 생겼어요. 그래서 심플한 퍼즐 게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주는 한복 그리기 퍼즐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걸 만든 다음에 이번엔 그러면 나도 다양한 이런 게임 회사의 홍보팀이 하듯이 매체들의 보도기사를 보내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보도기사를 한번 보내봤습니다. 예. 여기 근데 보도기사 약간 좀 재밌게 썼어요. 여자친구에게 36개월 할부로 차를 선물하고 할부 8개월째 이별 통보를 받았으나 그녀가 돌아올지도 모른다면서 남은 28개월의 할부를 묵묵히 갚아나가고 있는 지인의 안타까움이 개발 동기가 되었다. 라는 이런 식의 내 여친의 된장여일이 없어라는 게임을 출시를 했고요. 이 기사가 나간 이후에 다양한 매체에서 이 기사가 다시 재탄생하게 됩니다. 아니, 전 몰랐어요. 저런 게 나왔는지 몰랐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다운로드가 1만 건이 넘은 거예요. 다양한 매체에서 실으면서. 어떤 재미있는 요소, 바이럴 요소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다 알아요. 본인의 사연인데 부끄러우니까 지인의 사연이라고 말한 거죠. 다 알아요. 결제해드릴게요. 하면서 뭐 결제가 우르르 생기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또 1만 다운로드 넘는 게임을 하나 해봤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이 다운로드라는 거에 집착을 하느냐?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모바일 게임 마케팅이라는 것은 다운로드에서 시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게임을 말하는 지표들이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뭐 retention이라든지 ARPU라든지 뭐 DAU라든지 그 모든 지표들은 다운로드가 일어나야지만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다운로드가 없는데 그런 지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물론 게임의 퀄리티가 좋고 운영을 잘해서 내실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다운로드는 바로 마케팅의 시작입니다. 근데 이 다운로드가 하려면 돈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대한민국 사람 5명 중에 1명 다운받으려고 평생을 쫓아다닌다면 1000만 다운로드 생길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시간과 노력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마케팅 비용이라는 걸 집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이런 작은 인디게임 회사가 감당하기는 굉장히 쉽진 않죠. 그 다음에 10만 다운로드의 도전을 이제 해봐야겠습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저희 오늘부터 연애라는 게임의 첫 페이지인데요. 이런 좀 재미난 사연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했고요. 이것도 영상을 나오는군요. 이러한 tapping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굉장히 덕스러운 게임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게임을 만들고 났더니요. 아무래도 게임이 약간 좀 이렇게 눈길을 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매체에서 기사가 나왔어요. 이건 몰랐는데 출시한 그 주 토요일 날 아는 지인분이 전화 온 거예요. 야, 네 게임이 네이버 메인에 떴어. 어? 찾아보니까 네이버 메인에 인벤에서 기사가 나온 겁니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인벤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그날 토요일 5시부터 8시까지 3시간 동안 네이버 메인에 떴어요. 웹이랑 모바일에. 3시간 동안 7,000 다운로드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 7,000 다운로드가 굉장히 소중한 다운로드죠. 게임이 오픈한 초기에 7,000 다운로드가 발생했다는, 더군다나 이것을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유저들이 본인 스스로 찾아서 다운받았다는 진성 유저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좀 용기가 났어요. 용기가 나서 나도 메이저들 한번 따라해봐야겠다. 메이저들의 마케팅을 따라해봐야겠다. 요즘 많은 게임들이 막 매스 마케팅을 하면서 막 유명 배우를 기용해서 CF를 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CF를 제작해봤습니다.
간지러워.
연애에 자신이 붙어요.
네. 이게 0원 마케팅의 두 번째인데 모든 걸 자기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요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툴이 많지 않습니까? 배우 섭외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돈 들지 않습니까? 본인이 출연하면 되죠. 예. 부끄럽습니까? 더 부끄러운 건요, 게임을 아무도 다운받지 않고 게임이 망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걸 냈더니, 영상을 만들었더니 뭐 헝그리앱이라든지 이런 매체에서 이런 영상을 많이 실어주시기 했습니다. 헝그리앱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게임이 뭐 이렇게 인기 순위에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노출이 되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운을 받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게임이 지금은 한 20만 다운로드에 가깝게 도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든 혼자서 발버둥 치니까 되는구나 라는 좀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사실 게임은 사실 어떤 속창 강령이 되려면 이런 다양한 게임 마케팅의 지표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표들을 내실 있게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게임 컨텐츠 자체와 운영의 힘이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더 강화시켰을 때 이런 영원 마케팅과 결합해서 더 좋은 시너지가 나겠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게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 컨셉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좀 이른 아침부터 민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이러한 그 토끼 번식을 시키는 복합 clicker 장르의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컨텐츠의 힘을 늘리기 위해서 좀 더 게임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힘을 싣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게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모두의 마블이라든지 주사위의 신 같은 그런 류의 게임이 많은데요. 1인칭 관점에서 주사위 게임을 통해 가지고 부를 늘리고 부동산을 지어서 임대 수익을 걷는 약간 그런 재산을 늘리는 게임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두 게임을 좀 더 일찍 오픈하고 이 두 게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인디게임 마케팅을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라고 오늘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좀 늦어졌어요. 늦어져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꼭 한번 어떻게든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제 주변에 많은 창업을 하신 분들 또는 인디게임 스튜디오 분들 정말 뭐 다양한 분들이 많지만 정말 게임을 너무 잘 만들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입소문이 퍼지고 뭐 피처들을 받고 해서 다운로드가 늘어나고 돈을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게임을 만들었는데 게임이 잘 안 나왔어. 하지만 나는 이 게임을 알리기에 너무 부끄러워 해서 다운로드 50건으로 게임을 접는 분들도 봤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게임이 잘 나올 수도 있고 잘 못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게임을 만든 사람은, 게임을 책임지는 그 사람은 어떻게든 간에 우리 게임이 누군가에게 플레이 될 수 있는 노력을 꼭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누군가의 플레이를 시켰을 때 설사 안 좋은 피드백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피드백은 다음번 게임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스스로 아, 잘 못 만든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이번에 올리고 그냥 접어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좀 슬펐어요. 그리고 또 주변에 그런 분들 보면서 굉장히 좀 마음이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는 어떤 회사가 되려고 하냐면요. 사실 우리 지구의 역사가 46억 년이라는 지질학적 역사가 있는데 사실 지구상에 어떤 눈에 보이는 생명체가 나온 거는 5억 5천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 전에 90%의 40억 년 동안 시간 동안은 이 지구상에는 단세포 생물들 중심으로 지구가 있었던 거죠. 겉으로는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는데 갑자기 5억 5천만 년 전에 지구의 산소 농도가 21%가 되는 순간 갑작스럽게 생물들이 출현하면서 엄청난 생물의 폭발이 일어나는 시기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떤 주식 고수분이 말씀드려 하더라고요. 어떤 급등주가 나오려고 하면 오랜 횡보를 한 주식이 저렇게 급등을 한대요. 근데 이 두 가지의 특징은 뭐냐면 어떻게든 간에 긴 시간 동안에 버텨야 된다는 거죠. 40억 년 동안 이 지구상에서 생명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단세포 생물들이 그 심해의 물속에서 어떻게든 간에 버텨왔던 거고요. 저런 주식도 꼬꾸라지지 않고 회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냥 꾸준하게 유지해왔다는 거죠. 저런 순간에 어떤 tipping point, 급등의 순간이 발생하는데 어떤 회사 인디게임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처음에 성공할 수도 있고 처음에 실패할 수도 있는데 꾸준하게 뭔가 계속 게임을 출시하고 유저의 피드백, 세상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버텨나가면서 더 좋은 인력을 찾고 또 새로운 자본을 수혈받고 하면서 하다 보면 충분히 그 tipping point의 순간이 탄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좀 25분의 시간이 짧은데요. 사실 25분 동안에 지난 2년 1개월의 어떤 거에 대한 어떤 고해성사 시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사실 뭐 창업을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 나와서 버티는 것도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1년, 2년 지나서 없어진 회사들이 대부분 7, 80% 되고요. 남아있는 소수 회사들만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소수의 회사 중에서는 정말 뭐 썬데이 토츠라든지 그런 큰 회사로까지 발전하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주변에서 저랑 동시대에 창업하신 분 중에 굉장히 가슴이 아팠던 것 중에 하나는 창업을 했는데 게임 한두 개를 출시해 본 다음에 잘 안 되네. 그냥 접을까? 라는 그런 분들을 꽤 많이 봤어요. 물론 빨리 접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겠죠. 근데 뭔가 해보지도 않고 접는 건 굉장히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뭔가를 해보기 위해서는 이런 작은 조직에서는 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 마케팅할수록 더 많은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디게임들이 많이 좌절을 하죠. 그럴수록 혼자서 돈을 들이지 않고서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요즘은요, 사전 예약도 이런 인디게임 스튜디오들한테 무료로 오픈해주는 기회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번 게임을 할 때 사전 예약도 무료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전보다 더 강력한 홍보, 기획기사를 준비할 거고요. 전보다 더 강력한 동영상을 준비할 거고요. 당연히 그거의 전제는 좀 더 진보된 컨텐츠와 운영의 힘을 근간으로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든 한다면 그런 소기의 성과들을 계속 거두면서 버텨나가면서 좋은 분들을 만나고 조금 조금이라도 돈이 들어오면 다음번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물론 돈 없이 나는 한 3년, 5년 라면만 먹으면서 개발을 하겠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 정말 훌륭하신 분들도 많고요. 훌륭한 작품이 태어나는 것도 봤습니다. 근데 누군가 같이 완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은 조직 내에 누군가 같이 있다라고 하면 돈이란 문제가 생기면요, 그 조직이 와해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처음에는 그래 우리 한 석 달 정도 라면 먹고 해보자 해도 석 달 후에도 라면을 먹잖아요. 그러면 말이 나와요. 우리 정말 라면만 먹고 해도 될까? 이런 말이 나오면 그 조직이 와해되고요. 그럼 결과물도 안 좋게 되고요. 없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든 그런 영원 마케팅이라는 것이 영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자기의 영혼을 담으면 얼마든지 이 세상에서 게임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늘은 이 자리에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에 많은 분들이 오셨을 텐데 저희 이메일하고 전화번호인데요. 또 여기 계신 분들은 인디게임 많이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인디게임 만드는 사람들끼리 교류도 하고 인연도 만들고 같이 고민도 상담하고 또 때로는 저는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데 개발자가 없어요. 그림 참 좋으시네요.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이 만듭시다. 이런 기회도 만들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함께 우리 인디게임 또는 아직은 세상에 이름을 떨치지 못한 힘이 약한 조직 또는 사람들끼리 뭉쳐서 새로운 차원을 한번 열어보는 거를 같이 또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제 연락처를 이렇게 마지막으로 남기고요. 예. 또 좋은 기회가 돼서 만나서 또 다른 뭔가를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인디게임의 0원 마케팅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게임이 뭐 래빗 플래닛이라는 게임과 리치킹즈라는 게임이 이제 곧 나올 텐데요. 나오면 꼭 다운받아 주십시오. 여기 올라온 이유도 바로 0원 마케팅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